그러면 저 궁금한 게 있어요. 지금의 남편분은 어떻게 만나셨어요?
공항에서.
어느 공항?
인천공항.
그 북한에 처음에 들어올 때요? 아니죠.
저희는 먼저 이제 상해에서 들여와요.
예.
그러면 저는 상해로 출장 가는 중이고 신랑은 뉴질랜드 비행기 타러 가는 중이고 막 정신없이 뛰어가는데 어깨를 부딪힌 거예요, 서로 다.
예.
정말 드라마예요.
예.
그리고 휴대폰이 이제 떨어져가지고 이제 앞면이 다 박살나 버렸어요.
어.
근데 나는 빨리 이거 이제 막 방송으로 빨리 오라고 계속 나오니까 빨리 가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좀 기분 나쁘게 둘이 좀 싸웠어요. 예, 그래서 기분 나쁘게 좀 싸웠고 휴대폰 번호 알려달라 해가지고 상해 출장하고 2박 3일 하고 한국 와서 휴대폰 바꿨어요. 근데 얼마 안 있어서 페이스북으로 연락 온 거예요.
예.
뉴질랜드 이제 뭐 몇 군데 걸쳐서 가야 된다 그러더라고요. 근데 비행기 시간 놓칠까 봐 사실상 사죄를 제대로 못했다. 그러면서 이제 많은 대화를 오고 가면서 이제 내 하소연을 들어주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어요.
따뜻한 분이네.
아, 우리는 그냥 페이스북으로 그냥 오늘은 무슨 일 해봐갖고 무슨 어디로 갔다 왔고 이런 얘기만 할 때예요.
네, 전화 장거리 연애를 했고.
응. 연애도 아니죠. 그냥 대화하는 사람. 근데 이 사람 생각에는 나를 지켜줘야 되겠다는 이런 생각이 마음이 들었대요. 그래가지고 그 돈 1억 1억 5천 여주고 그해 11월 달에 뭐 어차피 나도 한국도 가야 되고 내 사업 다 접고 당신 곁에서 힘을 줘야 될 것 같다. 내가 도와주지 않으면 글쎄 뭐 많은 사람들이 있겠지만 내가 도와주면 조금이라도 가벼워질 거 아니냐. 대한민국까지 고생하고 왔는데 자살하려고 할 일은 없지 않겠냐. 막 그 아픈 얘기를 하더라고. 그래서 울컥했지. 그래서 함께 삽시다. 들어오세요. <laughs>
<laughs> 좋은 인연입니다. 예.
아, 진짜 너무 울컥했어요. 그때 당시.